2017학년도 서강대학교 신입생 입학전형 가이드. 서류평가는 무엇을 평가하는 것인가요? 정시 모집 등에 적용되는 정량평가는 수험생의 서로 다른 모습과는 전혀 관계없이 한 가지 잣대인 점수로 몇 점인지 평가합니다. 반면에 서류평가는 수험생의 서로 다른 모습과 처한 환경, 특징 등을 고려하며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의 종합적인 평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종합평가를 통해 학업 능력을 바탕으로 성장 가능성, 개인적 특성 등을 파악하여 그 지원자가 누구인지를 알고자 합니다. 어떤 서류를 평가하나요? 서강대학교는 논술 전형과 정시 모집을 제외한 모든 전형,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형, 학생부 종합 일반형, 알바트로스 특기자 전형에서 모두 서류평가를 진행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는 필수 서류입니다. 활동 보충 자료는 선택 서류입니다. 어떻게 평가하나요? 여러분이 제출한 서류는 다수의 입학사정관에 의하여 다단계 평가를 거치게 됩니다. 면접평가는 알바트로스 특기자 전형에만 해당합니다. 제출 서류들은 한 수험생의 다양한 면을 통합적으로 파악하는 근거가 되므로 학교생활 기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를 별도 배점으로 평가하지 않고 이를 모두 연계하여 종합평가합니다. 곧 서강대학교의 서류평가는 학교생활 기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의 종합적 연계평가를 의미합니다. 무엇을 중점적으로 평가하나요? 무엇을 중점적으로 평가할까요? 서강대학교에서 수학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는가? 대학에서 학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 대학생 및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가 등을 중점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학업 역량을 정성평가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학교생활기록부의 교과 영역을 학년별로 반영 비율을 정해서 100점 만점으로 환산해서 점수를 도출하는 것을 우리는 정량평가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과 논술 전형이 해당합니다. 정성평가는 단순히 교과 영역의 내신 등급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학년별, 교과목별로 분석하고 학생부의 세부 능력, 특기사항 및 다른 영역과 연계하여 학업 역량을 재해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살펴볼까요? 3명의 학생의 내신 평균 등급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입학사정관이라고 가정한다면 어떤 학생을 선발하고 싶은가요? 물론 등급의 절대값만으로 A 학생이 우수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들의 학기별 성취도를 다시 한번 볼까요? B 학생의 경우 1학년부터 3학년까지의 성적이 꾸준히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과정과 노력은 긍정적인 요소로 반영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C 학생은 어떤가요? 학기별 성적이 점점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학생은 학업 역량이 부족하다고 판단해야 할까요? 여기서 입학사정관은 학생부를 다시 보게 됩니다. 어떤 과목을 이수하였는지, 원점수는 어떠한지, 평균과 표준 편차는 어떠한지, 이수 인원은 어떠한지를 면밀히 살펴보고 내신 등급을 다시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교과 영역을 학교생활 기록부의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포함한 전체 영역과 자기소개서, 추천서의 내용들과 다시 연계하여 학생의 전체적인 학업 역량을 판단합니다. 성장 가능성을 정성평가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학생부의 각 항목을 독립적으로 평가하고 활동 명칭이나 참여 횟수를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은 정량평가입니다. 예를 들어 봉사활동의 시간, 교내 수상 내역의 개수 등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이 정량평가입니다. 정성평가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참여 동아리, 독서활동, 수상 내역 등 학생부 전체 영역을 통하여 학생의 자기주도성 등의 특징과 학교 생활에 대한 전반적 충실도를 판단합니다. 많이 오해하는 부분 중 하나는 내가 참여한 활동의 명칭이 지원하는 전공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동아리로 예를 들면 전국에 방송반 동아리가 없는 고등학교는 없겠죠. 예를 들어 같은 방송반 동아리에 참여하고 있다면 모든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학과는 신문방송학과 하나뿐일까요? 같은 동아리 내에서도 각각의 역할이 모두 다를 것입니다. 동아리의 모든 학생이 신문방송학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겠지만 엔지니어링을 담당한 학생은 기계공학을, 대본 작성을 담당한 학생은 국어국문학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으며 방송 콘텐츠를 담당한 학생은 다양한 아이템과 관련된 서로 다른 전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장 가능성이라는 부분은 여러분이 참여한 활동의 명칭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서 배우고 익힌 경험, 참여한 활동의 역할, 변화 등을 통하여 파악하는 특성이 여러분의 성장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방송국 면접관으로 PD를 채용한다면 신문방송학과 졸업생을 선발할까요? 아이디어가 풍부한 학생을 선발할까요? 학급 회장을 했다면 반드시 리더십이 있을까요? 하지 않았다면 리더십이 없는 걸까요? 특별한 활동명보다 수업과 활동 등을 통하여 파악한 사람을 보는 것이 수시의 서류평가라는 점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서류평가 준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서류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생활 기록부입니다. 3년간 고등학교에서의 수업과 수업 외 모든 영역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기소개서는 얼마나 중요할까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제출한 서류는 모두 종합적으로 연계하여 정성평가를 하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 별도 배점은 없습니다. 자기소개서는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을 선택적으로 강조할 수도 보완하여 설명할 수도 있으며 내가 누구인지에 대하여 본인의 목소리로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왜 쓸까요? 보통 잘 쓰려고 하는 고민만 있고 왜 쓰는지에 대한 고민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지원자가 다른 지원자와 무엇이, 어떻게, 왜 다른가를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추상적인 미사여구를 나열하기보다는 본인의 언어를 통해 본인의 생각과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갖지 못한 모습에 매달리기보다는 본인이 가진 장점과 특징에 집중하여 알려주세요. 모든 글이 그렇듯이 자기소개서도 한 번에 쓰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프리 자기소개서 워크시트를 활용하여 고교 생활의 과정과 성장, 변화를 차곡차곡 정리하다 보면 본인의 모습이 조금은 더 뚜렷해질 것입니다. 서강대학교 자기소개서는 총 4개의 문항으로 구성됩니다. 1번부터 3번까지는 대교협 공통문항이며 4번은 서강대 자체 문항입니다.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잘 쓰고 싶다는 욕심에 인터넷이나 합격 자기소개서와 같은 것을 참고하거나 외부에서 첨삭을 받게 되면 여러분의 자기소개서는 누군가의 자기소개서와 유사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매년 여러분이 제출한 서류는 전국 대학 지원자, 과년도 지원자들의 서류가 누적되어 유사도 검사를 진행합니다. 누구의 것도 아닌 나만의 자기소개서를 위해서 이러한 점을 유념하고 스스로 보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형과 알바트로스 특기자 전형에서는 활동 보충 자료를 제출할 수 있으며 필수가 아닌 선택 서류입니다.
최대 3가지 항목으로 작성 가능하며 필요하다면 한 개 항목당 한 개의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유사한 성격의 내용은 한 가지 항목으로 묶어서 작성할 수 있으며 활동 내용은 400자 이내로 작성하되 줄글로도 개조식으로 작성 가능합니다. 활동 보충 자료는 학교생활 기록부의 내용을 강조할 수도 보완하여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또는 참여한 활동에 대하여 과정 또는 이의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합격생들의 활동 보충 자료는 특별한 내용이 아닌 예를 들면 성취도 향상을 위해 작성한 오답 노트, 과학 시간에 작성한 실험 노트, 수업 시간 과제물 등이 대부분입니다. 곧 경우에 따라 학교 생활 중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과 관련하여 자기소개서를 조금 더 확장해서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이며 필수가 아닌 선택 서류입니다. 합격생 중 20%는 활동 보충 자료 미제출자입니다. 양식 등은 서강대학교 수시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서류를 작성하면서 반드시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대교협에서 발표하는 0점 처리 항목이 있습니다. 공인어학 성적, 수학, 과학, 외국어 교과에 대한 교외 수상 실적은 작성할 수 없으며 작성할 경우 0점 처리 대상자가 됩니다. 단, 알바트로스 특기자 전형에서는 0점 처리 항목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곧 내용에 전혀 제한이 없이 작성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서강대학교 수시모집의 서류평가와 자기소개서, 활동보충 자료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서강대학교는 여러분이 학교 수업과 고교 생활에서의 경험을 통하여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하였는지 판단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본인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수험생, 그리고 선발된 합격자로부터 단 한 명의 특별한 인재를 탄생시키는 서강대학교의 교육 철학은 선발 과정부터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서강이 차이를 만듭니다. 서강대학교.